안녕하십니까. 두각학원 고등부 수학 강사 윤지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저희 두각학원에서 여름방학 동안 진행될 몰입수학 프로그램 중에 제가 담당하는 수학하 R반 특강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서울대학교를 나왔고요. 매스코리아라는 이제 수학 강사 선발 대회에서 최종 입선하여 두각학원에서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올해 말부터는 대성마이맥 고일이 온라인으로도 이제 만나 뵙게 될 예정입니다. 자, 먼저 제 수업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기 전에 이 수학하 교육 과정에 대한 제 느낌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당연히 지금 수학 어떤 내용을 설명드릴 거는 아닌데요. 아이들을 지도하다 보니까 이제 드는 생각 중에 하나는 수학하 교육 과정은 한마디로 볼륨은 적은데 깊이가 굉장히 깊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상하고 비교를 했을 때 아마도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미 일 학기가 끝나서 수학상을 다 학습을 했을 텐데요. 수학상의 어떤 부피와 비교한다면 수학하는 훨씬 더 라이트합니다. 그런데 깊이가 굉장히 깊습니다. 물론 수학상에서도 정말 중요한 수학적 논리들을 담고 있는 단원들이 있는데요. 수학하는 제가 왜 더 강조를 하고 싶냐면 그 추후 학습하게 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수학 일과 수학 이에 굉장히 직결적으로 연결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 수학하의 심화반이라고 해서 어떤 문제풀이만을 왕창하는 특강이 되진 않을 거고요. 제가 심화 개념까지를 잘 다룰 텐데 그 심화 개념이라는 건 그럼 도대체 무엇이냐? 결국 수학 일과 앞에서 배웠던 수학상 사이의 연계성을 드러내는 개념 설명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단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수학 일 같은 경우에 아주 다양한 함수들을 배우게 될 텐데요. 뭐 소위 지수함수, 로그함수, 뭐 삼각함수 등을 배우게 될 텐데요. 수학 일에서 출제되는 가장 어려운 문제들은 실제로 수학 일이 관건이 아닙니다. 문제들의 시작 단계에서는 수학 일이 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될 텐데 마무리까지 하는 단계에서, 즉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전부 다 수학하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윈터스쿨을 이제 어, 참여해서 학생들의 지도, 수학 일을 지도했는데 전부 다 수학 일을 선행을 한 학생들도 꽤 많이 있었으나 문제들이 잘 풀지 못하는 경우에 대부분이 역시 수학하에서 배우는 기본적인 함수나 집합 명제 내용들을 까먹거나 애초에 숙달이 잘 안 된 채로 학년이 바뀌다 보니 그래서 수학 일을 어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수학 일의 연계성을 충실히 잘 드러낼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심화 개념이라는 게 수학하 교육과정을 이탈하는 어떤 새로운 내용을 수업하는 게 아니고 수학상에서 중요한 논리와 그 다음에 수학하 기본 개념, 그 다음 수학 일에 필요한 수학 일을 위해서 예비된 함축된 그러한 수학하 개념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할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서서 설명드렸듯이 이번 여름방학 때 심화반 특강을 들으면서 문제풀이의 양을 아주 많이 높이고자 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요 반과는, 요 반의 목적과는 조금 맞지 않는다는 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행하는 수업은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반에서 열두 시까지 이루어지고, 그다음 필수 클리닉은 점심 식사 후에 이어서 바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필수 클리닉은 제가 직접 지도할 것이기 때문에 꼭 의무적으로 참석하기를 권합니다. 그래서 수강 대상은 수학하를 일단 한 번 이상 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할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심화반이기 때문에 심화 개념까지 전부 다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심화 개념은 수학 원, 수학 이 교과 연계를 위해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혹시 이번 여름에 수학 원이나 혹은 수학 이까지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이 수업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 개념의 중요성과 어떻게 심화까지 도달하고 싶은지를 경험하고 싶은 학생들이라면 모두 다 환영입니다. 그래서 개념 설명의 양이 상당히 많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퓨어리즌 교재에는 일단은 수록된 문제들에 대해서 난이도를 먼저 설명드리면 중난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중난이도라고 하면 뭐 센 B 단계 정도에 해당하는 문제들이 될 거고, 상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비에스 고난도 문제들이던가 아니면 블랙라벨 뭐 스텝 투, 스텝 쓰리 일부 정도에 해당하는 난이도 그런 문제들이 수록되어 있고, 최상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에서 소위 레전드로 회자되는 가장 어려운 문제들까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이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학생들만 이 강의의 대상이 전혀 아니고, 이 최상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이 수업을 통해서 여름방학 사 주가 채 안 되는데 이 수업을 통해서 여기까지도 도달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제가 직접 더 설명을 할 내용 드릴 거니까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에 받아보면 아이들이 느끼겠지만 굉장히 자세하고 혼자서도 공부할 수 있게끔 생동감 있게 이론 설명 내용부터 시작해서 각 문제들에 대한 교훈, 커멘트까지 다 남겨져 있는 책이니까요. 정말 앞으로도 학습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표는 쉽게 얘기하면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이 심화반 수업의 목표는 개학하고 나서 이 학기 정규반이나 어떤 이제 학교 내신 준비에 딱 진입했을 때 절대로 더 이상의 개념 설명은 필요 없게끔 이번 방학에 마무리하는 강좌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본 수업은 예습 테스트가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수업 시간 세 시간 정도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 수업 중에서는 개념 강의가 한 절반 이상은 어, 차지할 것입니다. 당연히 쉬운 내용도 포함되어 있고 그 쉬운 내용에 발전된 내용까지를 다루기 위해서 개념의 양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같이 하고 당연히 최상위 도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랑 아이들이 가장 어려운 문제 내신 문제와 모의고사 문제들의 어떤 접점, 연계가 어떻게 되는지까지 학습할 예정입니다. 그다음 중요한 건 필수 클리닉인데요. 필수 클리닉에선 당연히 복습 테스트가 이루어질 거고, 그다음 개인별 성취도나 이해 정도에 따라 난이도가 조금 달라진다던가 특정 유형의 배치가 학생마다 다른 주간지가 배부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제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이제 아이들을 제가 이제 어떻게 지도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매시간 예습 테스트나 복습 테스트가 이루어질 거고요. 그다음 주제별, 유형별, 그다음 태도나 습관, 이걸 교정하는 자료들이 제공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태도나 습관 교정이라는 건 이제 별다른 건 아니고요. 아이마다 이제 이 어떤 수학하 문제를 틀렸는데 이 문제는 수학하 때문에 비롯된 것이 아니라 수학항의, 수학상에서 이렇게 배웠거나 이렇게 수업을 했거나 이렇게 학습했거나 이제 요런 문제점이 혹시나 드러난다면 그런 것들을 이제 다시금 교정할 수 있게끔 아이들 각자를 습관, 태도, 계산 실수는 뭐 어디서 더 많이 한다든지, 자, 이런 것들을 관찰해서 아이들마다 별도의 자료가 제공이 될 거고요. 그 자료 제공을 통해서 제가 아이들의 성향을 다 파악한 다음에 이제 매주 학부모님들께도 정성평가 피드백을 자세하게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복습 영상 당연히 이제 제공이 될 거고요. 수업에서 진행됐던 것들. 그다음에 주말마다 연계 보충 영상이 추가로 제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연계 보충 영상이라는 거는 별다른 게 아니고요. 수학하에 직결되는 수학상 내용을 복습하게끔 한다든가 이 학기 내신에서 중요하게 다시금 등장하는 해석기하, 수학상의 뭐 도형의 방정식들, 이런 영상들이 추가로 과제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업 시수가 팔 회 특강이긴 하지만 팔 회 같지 않은 팔 회? 약간 십 회 같은 느낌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분량 자체는 많이는 아니고요. 한 시간 정도 영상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영상이 제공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메신저 등을 통해서도 언제든 질문이 가능하니까요. 학생들이 이번 여름방학 뭐 길지 않지만 항상 매번, 어, 저랑 같이 좀 으쌰으쌰해서 수업을 잘 마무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두각학원 수학과 강사 윤지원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